시험제도였답니다. 게다가 16대 대통령인가 17대 대통령까지가 프린스턴, 하버드, 예일대 나온 사람만 대통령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만 해먹는 거죠. 지배층이. WASP라고 하지 않습니까? White Anglo-Saxon Protestant. WASP라고 하죠. 미국의 지배계급을. 그러다가 이제 유태인들이 막 19세기 막 밀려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시험을 치니까 유태인들이 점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하여 집안의 배경이나 이 대학의 그 집안이 기여한 기여도라든가 또는 봉사라든가 또는 즉 학교 점수 외에 다른 요소들을 다 결합하여 애를 뽑는 입학사정관제를 도입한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입학사정관제는 도입 처음부터 생각 자체가 불순한 거예요. 특정한 세력의 인입을, 제도권 인입을 막는 수단으로 사용된 거거든요. 마치 이게 지고지순 체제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이 제도의 본성이 뭔지 잘 알고 있다고 봅니다. 제가 입학사정제 관계된 사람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이렇게 하면 빈부차가 더 커질 텐데 어떻게 하시려고 하냐. 차이를 넓히는 게 목표입니다. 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잘 나가는 사람은 더 잘 나가고 그렇게 교육시킬 능력이 없는 사람은 그만큼만 교육시키게 하는 게 자기 목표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세계관하고도 관계가 있는데요. 왜 0.1%가 99.9% 먹여 살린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저는 0.1%의 천재가 필요하다는 걸 부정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그런 사람이 혁신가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고 99.9%가 0.1%의 노예처럼 사는 삶은 저는 원치 않아요. 예. 근데 그런 거에 교육에 기여한다는 매우 심각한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들고.